오늘은 이제 여호수아 십오 장의 말씀이고 오늘은 이제 전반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십이 절, 바로 유다의 경계가 이와 같다라고 말을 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은 갈렙의 상속이 어떻게 진행되고 이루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나누고 있고, 이제 그 후반절은 유다가 누가 어떤 지파를 가지게 되는지, 어떤 지역을 가지게 되는지 쭉 설명하는 구절이 한 육십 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오늘 여-, 우리 말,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 십사 장의 말씀과 좀 밀접하게 연결되면서 나오는 말씀이었는데, 여호수아 십사 장 구 절에서 여호수아 앞에서 갈렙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신 약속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인정하시면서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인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갈렙의 그 모든 사건 그리고 갈렙을 향한 그 모든 마음의 중심을 담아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한 말로 요약을 해주는데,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갈렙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담은 말씀이었죠. 여호와를 온전히 그 평생에 쫓은 사람, 바로 갈렙은 하나님 앞에 약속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셨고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반드시 좋은 행복한 결말을 맺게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여호수아서 십사 장에서 봤던 내용입니다. 항상 이 갈렙의 모습을 보면 그가 당차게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의 모습과 태도를 보시고 마치 슬로브핫의 여인들이 하나님 앞에 정당하게 동일한 것들을 요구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제 저희가 겸손한 모습으로 아유 저 됐어요 하나님, 그냥 다만 원하는 거 그냥 좋은 거 하나만 주시면 돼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는지 이런 당찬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마치 하나님 앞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는 어떤 강한 임팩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자들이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최근에 더 많이 경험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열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일을 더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열 가지 일을 하는 성도들은 한 가지 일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 가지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그 한 가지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마치 달란트의 비유와 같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맡긴 자가 다섯 달란트를 남기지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더 많은 것들을 맡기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에 많은 것들을 남기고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그것들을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 앞에 다시 올려드릴 수 있는 이런 영적인 풍성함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오 장에서도 이와 같은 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으며 제비 뽑기를 하고 있는데 누가 먼저 그 기업을 받고 있습니까? 오늘 십오 장 일 절에서 유다 자손의 지파부터 그 땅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의아하게 좀 생각할 수도 있고 왜 유다부터 받아야 됩니까? 라고 저는 이제 이곳에서 보통 이렇게 분, 어, 이렇게 손을 들면서 왜 유다입니까? <laughs> 왜 유다부터 받아야 됩니까? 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유다 지파를 향한 축복의 기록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통치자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차지하게 될 땅에 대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를 창세기 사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자손을 통하여 하실 일들이 이미 예언되었고 계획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일들이 어떻게 기록된 것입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쫓는 사람들, 그 계획과 법도를 지켜낸 사람들이 이전부터 하나님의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었고 흔들리지 않고 물러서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인정해 주시면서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쓰임받는 모습이 연속적으로 기록되며 그 후손이 천대까지 이르러 축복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드렸던 모든 시간과 수고는 잊혀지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을 잊지 않으시고 언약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에게 갚아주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신명기 이 장 오 절에는 하나님께서 세일산을 에서의 기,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오늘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에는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으면서 유다 지파에게 기업으로 분배해 주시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너들이, 너희들이 가고자 하는 밟는 곳마다 너의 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그 약속대로, 이전에 주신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그 지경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에돔의 경계까지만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여전히 살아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어서 하나님 앞에 때로는 잊어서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전 약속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 약속대로 우리 가운데 갚고 계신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유다 지역에 하나님께서 지경들 남쪽 경계, 이 절에서는 남쪽 경계, 오 절에서는 그 동쪽 경계와 그 북쪽 경계에 대해서, 그리고 십이 절을 통하여서 사방 경계가 이와 같이 경계에 이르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에는 갈렙의 요구대로 여호수아가 헤브론에게 그 땅을 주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렙이 정복해야 하는 그 땅, 헤브론에 올라가기만 하면 그들이 항복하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안에서 승리해야 될 요소들을 이미 알려주시고 주십니다. 이들이 얼마큼 강력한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들의 이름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걸 봐서는 그들의 힘이 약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이 절과 사사기 일 장 십 절에도 같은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의 이름은 세새, 아히만, 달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들을 어떻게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고 십사 절에서는 쫓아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민수기와 사사기에서는 이들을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 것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지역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갈렙이 순종함으로 그리고 그 가운데 힘을 더함으로 이 지역을 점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갈렙이 드빌을 공격할 때에 그 지역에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공격하지 않고 그 땅을 누가 승리하면 자신의 딸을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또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드빌이 점령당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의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묵상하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뭐를 <laughs> 묵상해야 되냐? 그래서 이것이 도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어, 성경을 잘못 보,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것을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방을 우리 경계를 이어받았다, 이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될까요? 오늘 먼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절부터 십이 절에 이렇게 낯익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지명들이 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먼저 좀 눈에 보게 됩니다. 칠 절에 아골 골짜기는 여러분 어떤 골짜기였습니까? 아골 골짜기는 아간과 그의 가족들이 전리품을 훔쳐서 그들이 그 앞에 끌려온 골짜기였죠.
그곳에서 아간이 돌로 맞아 죽은, 그래서 고통의 골짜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골짜기였습니다. 아골 골짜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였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가 승리한다. 그런데 이 거룩한 자가 승리하는데 아골 골짜기가 고통의 골짜기인데 고통의 골짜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와 그리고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하는 것처럼 그 고통의 골짜기의 이름과 뜻이 변하지요. 소망의 골짜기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십니다. 고통만이 있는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고통은 반드시 소망으로 바뀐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아골 골짜기를 통하여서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가 단어가 또 눈에 띄는데 길갈이라는 곳입니다. 바로 칠 절 후반절에 나오죠. 길갈을 향하고. 여러분, 길갈은 어느 지역입니까? 길갈은 여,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 앞에 두었던 장소, 요단강을 건너서 머물렀던 장소입니다. 그곳에 무엇이 세워졌지요? 요단강을 지나가면서 큰 돌들을 가져다가 한쪽에 세워놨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길가를 생각을 하면 무엇을 생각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 기적의 흔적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연하게 요단강을 건넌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셨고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생명이 주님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장소, 은혜의 장소가 그곳 길가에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장소를 통하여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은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장소이죠. 팔 절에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나옵니다. 이제 힌놈의 골짜기라고 일명 부르게 되는데, 이 힌놈의 골짜기는 나중에 이제 후일에 아하스 왕이 몰록에게 자녀들을 불살라서 인신으로 제사를 드려서 쓰이는 장소입니다. 살육의 골짜기라고 하면서 예레미야서에도 나오는데 죄와 형벌과 고통의 장소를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 저주된 장소, 저주가 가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을 저주하면 그곳이 실제가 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장소로 쓰임받게 되지요. 그리고 팔 절에 이어서 한 족속이 등장하죠. 여부스가 나오는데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 이름에, 이제 이것은 어깨, 진짜 어깨가 아니라 어깨 정도쯤에 이른다라는 이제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죠.
여러분, 여부스는 어떤 족속이었습니까? 분명히 속였죠. 여호수아를 속이면서 그 앞에 나왔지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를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족속으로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다윗 시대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멸망될 존재였지만 하나님 앞에 언약을 지키고 끝까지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기도를 또 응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종의 길을 걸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언약을 포기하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을 배신하지 않고 지켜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방면을 통하여서 동쪽과 서쪽, 남쪽과 북쪽, 북쪽마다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심어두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의 흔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죠. 은혜의 흔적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사방을 돌아보니 오늘 십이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든 사방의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과 기적의 흔적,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흔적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여러분 그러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의 흔적들인 것이죠. 우리의 삶의 과거를 돌아보면 여러분 어떤 기억이 나십니까? 아, 나 혼자 살았어요. 나 혼자 <laughs> 마음껏 살고, 아이고 마음대로 살았더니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저도 잠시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어떻게 있나 잠깐 먼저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분명히 내가 어떤 순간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위험한 상황도 있었고, 아, 여기서 내가 정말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순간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나를 지탱해 준 것뿐만이 아니라 구원하신 이가 주님이셨고, 말씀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가운데 기도의 소원들을 주시면서 견디게 하셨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나게 하셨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 동행의 은혜의 흔적들을 저에게 기억으로 주셨습니다. 어떤 순간에는 나의 흔적들이 몸에 있기도 하고, 그리고 나의 삶의 순간순간이 있기도 하고, 그 언약의 증거들이 또 자녀로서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되는 것은 분명하지요. 우리가 사방을 돌아보며 나의 삶의 흔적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그 언약을 지켜내는 것, 하나님께서 바로 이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의 땅을 분배받는 것이 여러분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 목적입니다. 가나안 땅에 이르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최종 목적이었죠. 땅을 분배받으면 아싸, 이제 끝났다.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 분배받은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나가는 것. 이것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두드리는 삶의 모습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땅을 분배받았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마땅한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지경이 우리가 이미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의 그 기업 안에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오늘도 아름다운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많은 증거들입니다. 많은 영광과 많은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좀 눈에 띄게 되는 것은 십구 절에 이 갈렙의 딸이 출가하면서 하나 그 아버지에게 복을 주소서라고 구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구하는 게 참 계속 많죠. 그런데 또 마치 이것을 구하는 자에게 윗물과 아랫물을 주는 것처럼 오늘 샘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을 허락하여 주시죠. 오늘도 우리는 이 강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넘치는 생수의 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 생수의 강이 우리 가운데 흘러 넘치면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즐거움을 누릴 줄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구하고 찾겠습니다. 우리의 복이신 주님께서 샘물로 우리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은혜의 기적들을 행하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을 충만히 경험하는 우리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함께 응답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